안녕하세요. 수학쌤 문진홍입니다. 오늘은 2단원의 14차시고요. 여러 가지 1차 부등식 풀이 연습해 볼게요. 첫 번째 괄호가 있는 경우입니다. 물론 지난 시간에 얼렁뚱땅 하긴 했지만 분배법칙 이용해서 그냥 괄호 풀고요. 한쪽에 1차 항, 한쪽에 상수항 모이게 이항해서 그냥 풀이하면 됩니다. 예를 들어서 딱 보면 그냥 분배법칙 하고 싶죠. 2x 더하기 6. 자, 그리고 1차이기 때문에 1차의 가장 기본은 한쪽은 x, 이항하면 4x, 이항하면 빼기 6이니까 1. 부등호 방향은 이항할 땐 안 바뀐다. 양변 뭘로 나눈다? 4로 나누어준다. 이렇게. 자, 따라서 남는 건 x, 남는 건 4분의 1. 바뀐다, 안 바뀐다? 안 바뀐다. 요게 최종 답입니다. 자, 두 번째입니다. 두 번째는 계수가 소수일 때, 즉 뭐 문자 앞에 있는 숫자가 소수, 0. 몇 이렇게 나올 때 양변에 10의 거듭제곱, 10이나 100 정도를 곱해서 그 계수를 정수로 고친 다음에 그 다음 풀이합니다. 자, 예를 들어서 이렇게 막 0. 몇 이렇게 나왔죠. 그러면 요 양변에다가 곱하기 몇을 할까요? 뭐 10 정도 하면 되지 않을까? 분배 법칙을 해버립니다. 곱하면 골고루 다 곱해버릴게요. 곱하면 3x 곱해야 합니다. 20 곱하면 1x 곱하면 바뀔까요? 안 바뀔까요? 10을 곱했기 때문에 양수 곱했기 때문에 바뀌지 않습니다. 자, 그리고 나서 이항 항상 요 얘를 중심으로 이항하면 마x 2x 이항하면 플러스 20 되니까 6. 요거는 바뀌어 안 바뀌어? 안 바뀌어. 이항할 땐 안 바뀝니다. 양변 2로 나눠주면 x와 3 안 바뀌어. 얘가 최종 답입니다. 계수가 분수일 때입니다. 이럴 때 고민할 거 없이 분수 등 보세요. 굉장히 불편하거든요. 아래쪽에 그 분수 형태가 있는 경우에 그러면 이 분수 형태를 없애기 위해서 분모의 최소 공배수를 확 곱해버립니다. 그러면 정수가 나올 거거든요. 한번 해볼게요. 자, 얘가 불편해. 한 번에 없애려면 양변에 뭘 곱한다? 곱하기 6을 해준다. 자, 분배 법칙 해주면 자, 6 곱한다고 생각하세요. 곱하기 6 하면 2x 곱하기 6 하면 여기 조심하세요. 여기 안 곱하면 안 됩니다. 여기 곱하기 6 하면 5. 자, 방향은 안 바뀌어. 자, 그 다음 얘 넘어가면 마이너스 4x가 되죠. 그 다음 얘 넘어가면 8. 바뀌어 안 바뀌어? 마이너스니까 바뀌어. 바뀌어. 이러면 안 되고요. 마이너스가 막 느껴진다고 바꾸는 게 아니라 여기 넘어갈 때 뭘 했는지를 보세요. 이항했기 때문에 바뀌지 않습니다.
자, 양변 마사로 나눠주면 x는 왼쪽 x 오른쪽 바뀌어 안 바뀌어? 이때는 바뀝니다. 왜냐하면 마사로 나눠줬기 때문에 음수로 나눠줬으니까요. 자, 이렇게 풀 수도 있고요. 하지만 선생님 같은 경우는 요 단계에서 얘를 이항하지 않고 보통 선생님은 얘를 이항합니다. 그러면 이쪽은 4x, 얘 이항하면 마8, 방향은 안 바뀌어. 이항이니까. 자, x 앞에 마이너스 있는 게 너무 너무 불편해. 난 불편해. <laughs> 자, 그래서 x 앞에 되도록이면 마이너스 안 나오게 자꾸 이항을 선생님은 하는 경향이 있습니다. 양변 4로 나눠주면 x, 마 2 안 바뀌어. 양수로 나눴기 때문에. 다르잖아요. 잘 보세요. 똑같습니다. X가 더 크거나 같다. X가 더 크거나 같다. 자, 이렇게 해서 약간 지저분한 숫자가 들어있더라도 1차 부등식 풀이하는 방법 배웠고요. 자, 다음 시간에는 1차 부등식을 활용한 그 문장형의 문제를 해결해 볼게요.